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캡틴 스나이퍼입니다. 이번 주 공매도도 있었고 여러가지 있었는데 잘들 하셨는가 모르겠네 여러분들. 근데 저는 뭐라겠죠? 단기는 조정을 줘도 시장은 고고씽 맞나요? 그렇게 이야기해줬죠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잘했으면 괜찮았을 것이고 그게 아니었으면 좀 뭐랄까 힘들었을 거고 그러죠 여러분들. 맞죠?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여러 가지를 설명해주고 있죠 여러분들. 단기는 흔들려도 어째요? 시장은 계속 가는 장이다. 여러분들. 여러분들한테 지금 조금씩 조금씩 도움을 주려고 노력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도움이 됐는지 어쩐지는 어쩐다고 여러분들이 뭐 하는 방법은 그거밖에 없잖아요. 여러분들이 게시판에 해갖고 뭔 이야기 한다든가. 근데 계속 이야기해도 말 안 듣죠 여러분들. 징그러 죽겠어. 이게 무료로 들으면서 여러분들 그 정도는 좀 해야만이 소통이 가능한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어디가 간지러운지 그런 부분을 제가 알 수가 있겠죠. 맞나요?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내가 아, 이런 부분 이루어되구나, 아, 이런 부분 이루어되는 거를 알게 되겠죠 여러분들. 그렇지 않으면 어째요? 몰라 여러분들. 그러면 이제 오늘 시장, 이제 이번 주 시장은 어떻게 될지를 이제 어찌됐든 여러분들 시장은 내려오고 맞죠? 내려오고 내가 최악일 경우는 어떻게 이야기했어 여러분들? 최악일 경우는 시장은 어떻게 된다고? 일본 같이 가두리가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근데 그렇지 않고 시장은 어찌됐든 반등이 나왔죠. 반등이 나왔어. 그리고 미국 시장도 마찬가지. 니케이 그림 그려서 이렇게 써있네. 그대로 있죠 여러분들. 니케이 같이 이런 시장이 온다고 이야기를 해줬던 거예요 여러분들. 니케이 시장 같이. 다우 시장 신고가. 근데 그 뚜껑을 열어보면 뭐 겁나 좋고 그게 아니야. 좋은 게 아니라 어째요? 고용지표가 안 좋았죠 여러분들. 고용지표가 예상은 이렇게 될지 알았는데 어마어마하게 안 좋았죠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호재지. 왜 그러냐면 고용이 안 좋다는 소리는 여러분들 경제가 아직 안 좋다는 소리거든. 그니 어째요? 그 옐런 재무장관이 뭐라겠어? 금리 인상할 수 있다 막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면서 흔들렸잖아. 근데 어째요? 이로 되면 금리 올리기가 쉽지 않겠죠 여러분들. 뭐 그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알았다면 여러분들 쉬운 거죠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여러분들이 내가 해외 시장을 안 해도 이게 이제 여러분들 분봉이잖아. 분봉 보면 우리나라 시장이지 이게. 이게 우리나라 시장 야가 다우고 난리야. 근데 해외 내가 하나 팁 하나 줄까? 해외 선물하신 분들, 내가 해외 선물도 잘한다겠죠? 나는 해외 선물도 내가 하면 잘한다겠잖아. 해외 선물 중계 봐봐. 이것도 이야기하네. 주식을 잘한 사람은 어째요? 주식을 잘한 사람은 선물도 잘해. 그 대신 옵션은 못해. 그지만 주식을 내가 했을 때 선물 옵션을 몰라도 못해도 매매를 안 하더라도 알고 있어야 한다겠죠. 맞죠? 근데 주식 선물을 알면 국내 선물까지 안다면 해외 선물도 똑같아. 근데 여러분한테 하나 팁을 주면 봐봐. 여러분들을 봤을 때, 아, 이거 계속 꺼지네. 여러분 봤을 때 보시면 뭘 팁을 주려고 하냐면 봐봐. 미국 시장 다우 이때가 뭐예요? 장 여기 봐봐. 이렇게 급나가죠, 여러분들. 맞죠? 이 시간대가 보면 참 신기한 거 알려줄게. 9시 반이야. 맞죠? 급나가죠. 그러면 이거 이쪽으로 빠져야 하잖아. 맞나요? 기술적 분석하면 이쪽으로 빠져야 하잖아. 근데 안 죽죠. 근데 9시 반이면 우리 시장 9시 반을 봐봐. 아무 일도 없네. 됐나요? 이게 힌트. 해외 선물하신 분들 어째요? 국내 시장도 봐야 돼. 그리고 뭐 차이나 하든 뭐 하든 다 마찬가지야, 여러분들. 나는 게 다 한다겠죠? 내가 여러분들 해외 선물 리딩하면 기가 막혀. 나는 다 할 줄 알아. 못하는 게 없어. 나는 전천후야. 이게 내 특기야. 봐봐. 급나가면 죽어야 하잖아. 해외 선물한 사람들 보면 오, 다우 급나가네. 이쪽 볼 거 아니야. 100% 이쪽을 볼 거 아니야. 이쪽을 본 게 나쁘다는 게 아니죠? 100% 이쪽을 볼 거잖아. 근데 그쪽이 아니다고, 여러분들. 그쪽이 아니다고. 그쪽이 아니야. 왜? 이놈은 급나는 게 이것만 보면 몰라. 아, 이거 급나가네? 근데 왜 급락 안 하지? 그 나스닥도 봐봐. 나스닥은 오히려 급등하네? 근데 우리 시장은 아무 일이 없어. 어떻게 되려고? 이게 2로 가려고. 이쪽으로 가려고 이런 일이 벌어진 거야. 그러면 우리 같은 사람들은 이거를 집중해갖고 매수할 준비를 하겠지. 내가 해외 선물한다면. 그러면 여기서 매수했으면 이거 다 먹는 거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이해돼요? 그래서 주식이든 뭐든 내가 그랬잖아. 난 뛰어난 사람이라고. 내가 맨날 내 입으로 이야기하죠? 내 입으로 이야기할 수밖에 없는 거야. 이게 내가 지금 직업이 이거기 때문에 그러잖아. 내가 방송을 하는데 여러분들 내가 자랑해야지 누가 뭐라 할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내가 지금은 여러분한테 뭐 가입해라 뭐 해라 이런 말 안 하지만 나중에 그렇게 될 수 있다고 지금 무료로 해주지만 그런 거잖아. 지금 해외 선물도 지금 이야기하면서도 죽여줘 버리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 생각할 때는 이 장대음봉이면 기술적 분석하면 죽어야 하잖아. 그리고 여러분한테 맨날 이야기하는 뭐죠? 고속도로 240선이 깨지면 죽어야 하잖아. 근데 안 죽잖아. 맞죠? 근데 추세도 있지만 우리 시장이 아무 일 없다. 이 말은 뭔 말이야? 안 죽을라가니까. <laughs> 하나 팁 줬어, 여러분들. 하나 또 팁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 선물도 마찬가지 추세를 알아야 되죠? 다우는 지금 역사적인 신고가예요, 여러분들.
금리를 인상하네 뭐 어찌나 해도 역사적인 장이다고 여러분들. 나스닥하고 또 틀려. 나스닥은 금리 인상만 어쩌고저쩌고 이야기하면 막 급나가죠? 패턴 자체가 틀리잖아, 다우하고. 이해돼요? 다우는 역사적인 신고가야. 거기다가 여러분들 어째요? 고용이 안 좋다 보니까 어째? 금리 인상 쉽게 못 하겠죠, 여러분. S&P 500 신고가 여러분들. 됐나요? 반도체랑 나스닥이 거시기하죠? 그래서 기술주들이 안 좋은 거야. 우리 시장도 마찬가지고. 되셨죠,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한테 또 알려준 거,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그래? 5월달은 오리 바뀐가 잘 봐라. 맞죠? 오리 결론은 422. 맞죠? 422에서 이하로 빠지면 야는 흔들릴 수 있는 거. 그 대신 흔들려도 어쩐다고 시장은 안 죽는다니까? 그 대신 나중엔 죽을 때 여러분들 조심하라고. 그것도 내가 맨날 패턴 이야기했죠, 여러분들? 맨날 패턴 이야기해줬잖아. 봐봐. 죽을 때 패턴을 봐봐. 지금 이것도 옛날에 그려졌는가 보네. 안 지워졌으니까 그대로잖아, 지금. 봐봐. 여러분들. 이건 이제 공매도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했는 것 같구만. 이게 자동으로 저장되니까 지금 이러고 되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 저번 주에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소리잖아, 내가 지금. 맞죠? 그러면 여러분들 봐봐. 시장이 꼭지칠 때 공매도도 마찬가지. 이치가 높아서 문제가 있다 했지. 결론은 공매도 이후에 시장은 안 죽었잖아. 지금 이번에도 공매도가 시작했잖아. 맞죠? 이번에도 이번 주에도 결론은 5월 3일 공매도잖아, 이게. 여러분들 이것도 하나의 역사잖아, 이제. 5월 3일 날. 이게 공매도잖아. 결론은 공매도 다음에는 좀 흔들릴지 몰라도 여러분들 봐봐봐. 좀 흔들릴지 몰라도 급락 그렇게 없잖아. 그 추세를 바뀌질 않잖아. 그러면 똑같아. 시장은 내가 몇 번 이야기하지만 여기가 고점이 있었고 여기 고점이 있었고 여기 고점이 있었고, 맞죠? 꼭지를 쳤을 때를 공통점을 보면 여러분들 공통점을 보면 이제 일단은 가격 조정 주네. 됐죠? 여기도 마찬가지 가격 조정 주네. 그리고 다시 올라가죠. 그리고 다시 빠지네. 그거 가격 조정 주네. 뭐 이런 반등 주네 여러분들. 그러면서 여러분 장중에 넘어갔지만 결론은 이렇게 갔다 왔다 하면서 이 시장 이러고 하면서 죽었잖아. 이게 이거자. 여기서도 마찬가지 여러분들. 전제 조건이 무조건 가격 조정을 먼저 주네. 이해되나요? 한 번에 가격 조정한 게 시장이 안 죽는다는 소리야. 그러니까 시장은 여러분들 흔들려도 간다는 소리라는 거야. 이게 큰 거시경제 이야기했고 재료금리에서 시장 급락 없다니까? 그 이야기 해줬고, 그 대신 여러분들이 유동성 장세 같이 처음에 이야기한 것처럼 막 계속 고고싱으로 보면 안 된다. 그것도 지금 오늘만 이야기한 게 아니죠. 그리고 시장은 올라왔어. 맞죠? 보면 이런 식으로 반복적 주면서 못 넘고 나면서 죽잖아 여러분들. 그리고 시간의 법칙 어째요? Two 이야기하면서 이거 어째? 빨갱이가 two, 어째? 쌍봉이죠? 그러면서 바닥 죽네 여러분들. 지금 틀린 거야? 여기 또 가네? 봐봐. 이것도 마찬가지잖아. 공통점이 뭐여? 가격 조정 주네. 이걸 내가 뭐라고 여러분 쉽게 알려주려고 구덩이 판다고 그랬잖아.
가격 조정이 우선이라고. 맨 처음에는 무조건 가격 조정을 줘. 됐죠? 이게 여러분들 시장이 급락할 때 보면 어째요? 가격 조정을 준다. 이게 시발점이야. 시장이 급락할 때. 시장이 역사적으로 급락할 때는 무조건 가격 조정을 줘. 가격 조정을 먼저 준다고 여러분들. 그거를 여러분들이 알아야 한다고. 그걸 내가 뭐라게? 구덩이 판다고 하잖아. 여러분들 쉽게 알려주려고. 되셨나요? 지금 여러분들 내가 어디 짱 맥힌 게 아니라 지금 고점 찍은 데만 지금 내가 어째요? 이야기한 거잖아. 흔히 지금 시장 보면 여러분들 이때에 비하면 가격 조정도 아닌 거잖아. 근데 이놈이 죽더라도 여러분들 어쩐다고? 그냥은 안 죽어. 봐봐. 어디 구간이든 죽었다가도 한 번은 들어준다고. 말뜻 알아먹죠? 그리고 큰 거시경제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여전히 살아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이해되셨죠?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알고 매매한 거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매매한 거는 하늘과 땅이다. 결론은 공매도도 오 지나고 난 게 진짜 내 말이 맞네. 그러니까 공매도가 나와갖고 어찌고저찌고 해도 여러분한테 걱정하지 말아라 라고 이야기한 거야. 그러면 이제 시장이 여러분들 거기다가 여러분들이 대응하라고 쉽게 알려주는 방법이 주가 바뀌고 월이 바뀌었으니까 어디든 마찬가지야. 3월달에 음일 때 여러분들 3월달은 조정 주는 이유가 있었죠. 3월달이잖아. 봐봐. 주가 계속 어째요? 음이잖아 여러분들. 그리고 3월달에 어째요? 마지막 주에 양이니까 올라가잖아. 똑같아. 저번 주 4월달에 여러분 4월달에 좋았지만 4월달이 분명히 양이었잖아. 그죠? 이 꼴이 나온 이유가 뭐요? 주가 바뀌어서. 이제 지금은 뭐요? 월이 바뀌었고 다음 주에 또 주가 바뀌죠. 내가 그러니까 여러분한테 진짜 좋은 거를 알려준 거야. 이거는 내가 보고 하는 거죠? 내가 예측을 하는 거고 나머지는 보고 하는 거잖아, 여러분들. 맞나요? 보고 하는 거잖아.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분봉을 보면 여러분 분봉도 똑같잖아. 여러분들 5월 3일 날 보면 분명히 아래꼬리 단다고 내가 먼저 이야기했죠. 봐봐. 시장 급락에도 아래꼬리. 맞나요? 이게 아래꼬리잖아. 쭉 타고 올라왔잖아. 근데 다시 빠졌잖아. 어디서 그대로 맞았어? 고속도로에서. 됐나요? 분봉 보고도 여러분들 죽여주게 알려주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어디서 조정받았어? 결론은 내려왔지만 내가 분명히 이거 유튜브에 있어. 저번 주 거. 결론은 꼬리 달 겁니다. 결론은 뒤지게 올라왔잖아. 올라가다 어째요? 결론은 저항 오니까 후드려 맞지. 왜? 시장은 그냥은 못 가니까. 공매도도 있고 있는데 그냥 가겠어요, 여러분들? 그런 부분이 있었겠지, 여러분들. 됐나요? 그런 부분도 알고 가시면 되겠고, 시장은 또 올라가면 여러분들 전고점에서 저항을 받겠지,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흔들림이 있겠지, 여러분들. 갈 때를 잘 보라고. 여러분들이 아, 도대체 뭔 말인지 모르겠으면 갈 때 모양 보라고. 올라갈 때 봐봐. 올라가고 저항받고 다시 모양만 두 다리 만들고 가죠, 여러분들. 이번에도 저점을 깼잖아. 이거 다시 모양 만들어야 하잖아요, 여러분들. 되셨어요? 또 그걸 알고 가야지. 조절 안 하고 또 댄스 브루스 치면 깨죠, 여러분들. 그 대신 큰 흐름은 여전히 거시기 뭐 간다고 이야기해 준 거고, 여러분들. 그러면서 몇 번 강조하고 있어. 이걸 왜 강조하냐면 나중에 훗날에 세월이 흐르면 내 말이 뭔 말인지 알아. 아, 시장 진짜로 캡틴 스나이퍼 말대로 아, 시장 이러고 빠져버리네. 빠질 때 보니까 이런 공통점이 있었네. 란 것을 또 알 수가 있습니다. 되셨죠? 그리고 옛날에 저번에 이야기했었던 여러분들 있죠? 이것도 유튜브 있죠? 밥이 뜸이 다 들여지고 있다. 봐봐. 이것도 맞죠, 여러분들? 49일 올라갔는데 49일 빠졌으니까 곧 있으면 간단 말이 맞잖아요, 여러분들. 이해돼요? 10일 오르고 10일 올라가니까 흔들림이 나온 거고, 여러분들. 막 등등등등등등. 너무 복잡하니까 이거는 이야기가 없고, 여러분들. 아무튼 어찌됐든 저찌됐든 또 밑에서는 못하고 또 올라오니까 또 강분하지 마시고. 됐죠? 강하게 가려면 여러분들 어째요? 보시면 알다시피 거래량이 늘어야 하고. 됐죠? 강하게 뭐가 나오고 뭐가 해야만이 되지. 그렇지 않으면 조정을 주고 가야 한다는 거. 그것도 명심하시고, 여러분들. 되셨죠? 그리고 분봉도 보면 여러분들 이거 뭐요? 이거 내가 이야기한 거. 태양이 좋아, 태양이 좋아. 맞나요? 태양이 뜨거우니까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오케이? 여러분들 이해되셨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기본적인 여러분들 알기 쉽게 하려고 내가 태양 이야기하고 뭐 고속도로 이야기하고 댄스 브루스지지 여러분들. 왜? 주린이 분들도 쉽게 알으라고. 여러분한테 숫자 뭐 다 알릴 수 있잖아. 여기 241선, 여기 61선, 여기 21선 다 알릴 수 있어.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면 이해가 팍팍 되잖아, 여러분들. 됐나요? 그리고 여기서도 조정 줄 때 보면 이게 분봉에서도 파동이잖아. 1, 2, 3, 4, 5파. 그러니까 A, B, C. 그러면서 여기서 두 다리 만들면서 올라간 거잖아. 되셨나요? 그러면 여러분들 올라갈 때 쫓아가지 말란 이유가 이것만 보면 이게 1, 이게 2, 이게 3. 맞죠? 그러면 이렇게 했다가 5파 올라갔다가 해도 어찌고 저찌고 <laughs> 조심해야 할 거 아니야.
됐나요, 여러분들? 그런 부분을 좀 알아야 면장을 하지. 뭘 알아야 거시기 하지. 결론은 내가 예전에 서두에 이야기한 것처럼 월봉이든 주봉이든 일봉이든 다 똑같다. 그 말도 이치가 맞아 들어가네. 너 많은 이야기 없다. 종목 이야기도 안 했네. 이런, 너무 많이 이야기했네. <laughs> 너무 많은 이야기해서 종목들 이런 거 있어. 종목들 CJ제일제당 이거 이번 주 거야. 종목들도 마찬가지야. 이로 급등하면 쫓아가면 안 되겠죠. 눌릴 때 사라는 거지, 여러분들. 이 현대글로비스는 패턴이 틀리죠. 이건 잘 눌릴 때 거시기 하면 되겠고, 여러분들. 그것 때문에 생각하면 되지. 봐봐. 현대글로비스가 패턴이 서울 반도체 올라가기 전 패턴하고 비슷하네. 이거 말 못 알아먹으면 나도 몰라. 공부해, 그러면. 공부하면 알겠지. 쉽게 말하면 그 현대글로비스 패턴이 여기서 흘러내리면 서울 반도체 패턴이잖아. 모르면 나도 몰라. 이게 내가 맨날 이야기할 때 어째요? 거시기하면 거시기해라, 거시기하면 거시기해라 하는 이유잖아. 시장 어째 호텔신라 올라갔죠, 여러분들? 저번 시장 안 좋으니까 우리 종목도 좀 흔들렸지만 결론은 내려와도 올라왔잖아요, 여러분들. 맞나요? 흔들렸지만 올라왔잖아요, 여러분들. 애경산업도 흔들렸지만 올라왔잖아. 시장이 흔들리면 필요 없는 거야. 야만 지금 많이 흔들렸던 거죠, 여러분들. 근데 야는 단기 매매이기 때문에 결론은 야는 이쪽, 이쪽, 이쪽에 저점이 있기 때문에 여기만 안 깨지면 다시 들어주겠지. 맞죠? 그런 부분도 좀 알고 가시고, 여러분들. 노란풍선도 결론은 시장이 흔들릴 게 그게 여러분들 왜 시장이 갑이라는 걸 알겠죠? 시장 흔들릴 때 흔들렸지만 흔들릴 때 샀으면 또 먹었잖아요, 여러분들. 맞나요? 이 집하고도 마찬가지, 여러분들. 어떤 거든 다 마찬가지예요. 종목들이 준다해서 뭐 다 거시기 하려 하지 말고 여러분들 시장에 따라서 어떻게 되는가를 잘 보고 매매를 해야 한다. 시장이, 그래서 내가 맨날 얘기하죠. 시장이 제일 중요하다. 네, 맨날 이야기하죠. 그리고 여러분들 이번에는 별로 크게 증시 일정 없는데 미국하고 일본하고 프랑스하고 3국이 사상 처음으로 연합훈련 한다고 하죠. FN 의원이 12일 새벽 1시에 뭐 하고 삼성전자가 갤럭시북 프로 시리즈 출시 예정이다고 14일날 있다고 여러분들 등등등 등등등 한다고 합니다. 세 번째 이제 이거 적을 것은 내가 여러분한테 뭘 줘야 할까를 이제 생각하는 거야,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소통을 많이 하라는 이유가 그거예요. 여러분들이 뭘 못한지를 알아야 내가 이런 이야기도 하고 저런 이야기도 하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말 안 하면 이건 의무 아니야, 여러분들. 내가 이 시황만 이야기하고 안 해주고 싶으면 안 해줄 수가 있는 거지. 이 시황만 이야기하고 에이씨 그냥 하지 말까? 하고 안 할 수도 있는 거잖아. 됐죠? 여러분들이 내가 이야기했잖아. 댓글 단 사람만 단다고. 여러분들이 모르는 사람일수록 뭘 몰라요? 라고 물어보면 친절한 금자씨로 제가 이야기할 수 있다. 됐죠? 친절한 금자씨로 이야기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좀 생각하셔라. 까지. 그리고 나머지 좀 부족한 부분은 안 한다고 해도 좀 해줘야지. 하나보다 둘이 나니까. 하나면 좀 외롭잖아. 됐죠? 이것도 오인구에 많이 해버렸네. 아무튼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고, 시장 어떻게 가는지 어떻게 되는지도 잘 생각하셔라. 됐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